흐린 날씨 때문에 오늘 서울의 한낮 기온이 25도를 밑돌며 덥지 않았지만 대구는 30도를 웃도는 등 남부지방은 한낮에 더웠습니다. 덥고 습한 남서풍 영향을 받는 남부지방은 기온이 점점 더 올라 이번 주말 33도를 웃도는 폭염이 찾아오겠습니다. 내일 새벽부터 오전 사이 수도권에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고 아침까지 전남 해안에 안개가 짙게 끼겠습니다. 내일도 전국의 하늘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중부지방은 내일 낮 기온이 조금 더 올라 서울 27도, 강릉이 30도로 예상됩니다. 내일 전남 남해안과 제주는 대체로 맑겠습니다. 한낮에 전주 32도, 제주 30도로 예상됩니다. 내일 대구의 한낮 기온 32도, 진주와 창원이 31도까지 올라 덥겠습니다. 물결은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고 해상에 안개가 짙게 끼겠습니다. 토요일인 모레 전국 곳곳에 비가 오겠고 일요일은 오전까지 중부지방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다음 주 초반에 수도권과 강원 영서에 비가 길게 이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